내가 만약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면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끝내 못 해본 일이 생각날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가슴 속에 평생 동안 고이 품고만 있었던 소중한 꿈, 이런저런 핑계와 현실적인 제약 때문에 용기 내지 못하고 미뤄두었던 그 못해본 일들을 가장 아쉬워하고 깊이 후회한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호스피스 병동에서 수많은 이들의 마지막 순간을 곁에서 지켜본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임종을 앞두고 가장 후회하는 것은 평생 동안 모았던 돈이나 남들이 부러워하던 높은 명예가 아니라 내가 왜 그때 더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 왜 더 용감하게 도전하지 못했을까? 그리고 왜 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복하게 살지 못했을까 하는 것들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버킷리스트, 즉 죽기 전에 꼭 한번 해보고 싶은 나만의 소중한 목록을 직접 작성하고 그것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남은 삶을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준다고 힘주어 강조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저 나중에 언젠가는 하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며 꿈을 계속해서 미루다 보면 안타깝게도 그 언젠가는 우리에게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별다른 의미 없이 무기력하게 흘려보내다가 인생의 마지막 장에 이르러서야 아, 그때 한번 용기 내서 해볼 걸 하는 깊고 쓰라린 후회와 아쉬움만 남게 된다면 그것만큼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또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더 이상 후회와 아쉬움으로 남은 삶을 채우지 않도록 당신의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소중한 꿈들을 하나씩 깨우고 후회 없는 멋지고 의미 있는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나만의 버킷리스트 작성법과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구체적인 실천 전략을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한 가장 가슴 설레고도 의미 있는 인생 계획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가슴 뛰는 빛나는 인생 이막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든든한 동반자 지혜와 노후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통해 당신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던 소중한 꿈의 목록을 하나씩 만들어보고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향해 다시 한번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는 것은 당신의 소중한 꿈을 향해 내딛는 위대한 첫걸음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어떤 제약도 없이 아주 자유롭게 당신의 마음속 꿈들을 상상하고 종이 위에 적어보는 것입니다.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첫 번째 단계는 이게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혹은 이 나이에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 우리 스스로를 얽어매는 생각의 족쇄를 완전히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돈이나 시간, 혹은 나이나 건강 상태 등 그 어떤 현실적인 제약도 전혀 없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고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당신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것들을 아주 자유롭게 종이 위에 하나씩 적어보는 것입니다. 아주 어릴 적 가졌던 순수했던 꿈부터 시작해서 아주 사소하고 엉뚱한 소망까지 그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커다랗고 깨끗한 종이나 노트를 꺼내 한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만약 나에게 돈과 시간이 무한하게 주어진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가장 하고 싶은가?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진심으로 무엇이 되고 싶었나? 나는 무엇을 배울 때 가장 큰 기쁨과 설렘을 느끼는가? 나는 어떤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가장 행복한가? 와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며 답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주책이야 하는 부끄러운 생각은 잠시만 접어두십시오. 하늘을 나는 스카이다이빙, 배낭 하나 메고 떠나는 세계 일주, 평생 배우고 싶었던 악기 배우기, 나만의 자서전 출간하기, 저 멀리 알래스카에서 오로라 보기, 혹은 사랑하는 손주와 함께 자전거를 타고 전국을 여행하기 등. 지금 이 순간에는 그것이 실현 가능한지 아닌지를 절대로 따지지 말고 당신의 가슴을 조금이라도 뛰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아주 솔직하고 대담하게 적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꿈 목록을 작성하는 과정 자체가 바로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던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깨우는 즐겁고 의미 있는 자기 발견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 당신의 막연한 꿈들을 구체적인 목표로 잘 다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막연한 꿈들의 목록이 어느 정도 완성되었다면 이제는 그것들을 실제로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목표로 하나씩 다듬어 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수많은 목표들 중에서 다른 것은 다 못하더라도 이것만큼은 내 인생에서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당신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뛰게 만드는 몇 가지 목표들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부터 먼저 시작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저 세계 여행하기라는 막연한 꿈보다는 내년 가을에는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5일 동안 제주도 올레길 7코스를 완주하기와 같이 훨씬 더 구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혹은 악기 배우기라는 목표를 올해 안에 동네 문화센터에서 운영하는 기타 초급반에 등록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인 사랑으로 한 곡을 완벽하게 연주해보기와 같이 구체적으로 다듬는 것입니다. 당신이 작성한 꿈의 목록을 가만히 들여다보며 지금 현재의 당신에게 가장 큰 기쁨과 함께 깊은 삶의 의미를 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지 신중하게 한번 생각하고 그 항목에 별표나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앞으로 어디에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당신 인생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 완벽한 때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당장 아주 작은 첫걸음을 용기 내어 떼는 것입니다. 아무리 멋지고 훌륭한 계획과 목록이라 할지라도 만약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저 아무런 의미 없는 종이 위의 글자에 불과할 것입니다. 버킷리스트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어려운 것이 바로 거창한 시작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고 사소한 첫걸음을 용기 내어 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행동 하나가 그동안 우리를 짓누르던 무기력함의 관성을 깨고 당신의 소중한 꿈을 현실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최우선 목표가 제주도 올레길 걷기라면 오늘 당장 도서관에 가서 제주도 관련 여행책을 한 권 빌리거나 인터넷으로 올레길 코스에 대한 정보를 검색해보는 것이 바로 당신이 뗄 수 있는 위대한 첫걸음입니다. 만약 기타 배우기가 당신의 목표라면 오늘 당장 인터넷으로 입문자용 중고 기타의 가격을 알아보거나 유튜브에서 기타 연주와 관련된 좋은 영상을 찾아 구독하는 것이 바로 당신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지는 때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용기 내어 시작하는 바로 오늘이 당신의 꿈을 이루기에 가장 완벽한 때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간단한 일 하나부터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결국 후회 없는 멋진 삶을 위한 버킷리스트 실천 전략은 첫째, 돈이나 시간, 나이와 같은 어떤 현실적인 제약도 없이 마음껏 자유롭게 꿈꾸고, 둘째, 그렇게 떠올린 막연한 꿈들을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로 잘 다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정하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단계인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고 사소한 첫걸음을 용기 내어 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러 진정으로 후회하지 않는 삶이란 어쩌면 버킷리스트에 적힌 모든 항목들을 완벽하게 다 지워서가 아니라 그 목록을 하나씩 채워나가기 위해 설레는 마음으로 계획하고 용기 내어 도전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웃고 울었던 그 모든 과정과 살아 숨쉬는 듯한 설렘의 순간들을 충분히 가졌던 바로 그런 삶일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은 어쩌면 최종적인 결과가 아니라 그곳에 이르는 과정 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조용하고 편안한 곳에서 향긋한 차 한 잔과 함께 펜과 종이를 꺼내 당신만의 소중한 버킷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수많은 아름다운 꿈들이 바로 지금 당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거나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그저 후회만 하기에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다시 한번 뜨겁게 뛰게 만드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꼭 한번 담고 싶은 멋진 꿈 한 가지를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지혜와 노후는 다음에도 당신의 빛나는 꿈과 용기 있는 도전을 힘차게 응원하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